안녕하세요. 스타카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두 대의 아우디를 준비했어요. 그것도 black and white요. 보통 우리가 중고차를 구입할 때 좀 아쉬운 점이 내 마음대로 신차처럼 색상을 고를 수 없다는 거잖아요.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습니다. Black and white 아우디 A7 함께 하시죠. 뿅! 첫 번째 차량부터 만나봅니다. 아우디 A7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입니다. 자, 여러분 일단 두 차량 보험 이력부터 알려드릴게요. 그것도 두 차량 보험 이력 합한 금액 알려드립니다. 빵원 없어. 보험 이력 0원이에요. 되게 되게 깨끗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이 차량 앞쪽 디자인 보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원래 아우디 자체가 예쁜데다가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이 돼 있고요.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와 레이저 라이트 welcome ceremony, 그리고 옆쪽에 휠도요. 템포크인데 Y 스타일 휠이라고 그래서 어우 너무 예쁩니다. 자, 요렇게 예쁜 두 녀석 중에서 첫 번째 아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2020년 9월 21일에 최초 등록한 2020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8,700이고요. 신차 출고 가격 8,790만 원. 주행거리랑 비슷해서 놀라지 마세요. 네, 신차 출고 가격 8,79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1,000만 원 이상 감가됐어요. 1,500만 원 이상 감가됐어요. 7,250만 원입니다. 신차급의 아우디 1,500만 원 이상 감가된 가격으로 가져가실 분 스타카로 빨리 연락주세요. A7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 엔진룸 열었습니다. 이 차량 2967cc예요. V6 싱글 터보고요. 8단 변속기 물렸습니다. 연비가요 되게 잘 나옵니다. 12.1 나오고요. 최고 출력 231마력, 최대 토크 50.9, 풀타인 4륜구동. 아우디는 뭐 풀타인 4륜구동이죠. 자, 이제 실내를 보러 가실 텐데요. 우리가 독삼사라고 많이 하잖아요. 벤츠, BMW, 아우디. 그 중에서도 아우디가 좀 실내 디자인 예뻐서 여성 고객들이 좋아하는 차로 유명합니다. 맞아요. 실내 디자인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약간 요즘 그 추세가 좀 미래스러운, 사이버스러운 약간 이런 게 있어요. 무슨 말이냐고요? 보시면 바로 느낌 옵니다. 들어가시죠. 뿅!
자, 실내 보고 계십니다. Frameless door고요. 아래쪽에 웰컴 램프도 아우디 요거 1열, 2열 모두 됩니다. 그리고 옆라인 자체도 A6하고는 진짜 달라요. 사실 한 등급 차이라고 생각하지만 A7하고 A6하고는 진짜 분위기가 많이 다릅니다. 자, 실내도 고급스러운 것도 하고요. 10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가 돼 있고요. 그래픽도 훌륭합니다. 게다가 여기 보면 어머어머, 모니터에 스티커도 안 벗긴 거 실화인가요? 굉장히 신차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그 모니터 8.6인치인데 요거는 이제 공조 시스템 설정할 수 있는 모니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면은 디스플레이가 두 개가 돼 있는 대신에 이 똑딱 똑딱 하는 물리 버튼 있죠? 물리 버튼이 몇 개 없어요. 그게 이 차량의 특징이고 그게 약간 cybertic스러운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리 버튼을 최대한 안 빼놓고 모니터로 처리한 점. 기어 노브는 굉장히 인체공학적이에요. 손으로 잡고 당기기 되게 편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핀은 이렇게 버튼 처리돼서 뒤쪽에 와 있습니다. 버튼이 상당히 없고 깔끔한 디자인인 게 특징입니다. 이거 아우디 특유의 그 디자인적인 요소들도 보이고 스티어링 휠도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요런 라이트도 버튼 처리된 점이 특징이고요. 내가 누르려고 가까이 가면 이게 또 라이트가 좀 더 밝아지는 것도 특징입니다. 저는 이 아우디 디자인은 왜 여성 고객이 많은지 알 것 같고요. 여기 계기 쪽에도 어머, 비닐 안 벗겼어. <laughs> 전체적으로 이 차량 비닐을 품고 있어요. 자, 2열에도 탑승을 한번 해봤어요. 우선 frameless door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아우디 굉장히 선명하게 웰컴 램프 보입니다. 뱅앤올룹슨 스피커 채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 공조기 조절도 진짜 고급스러워요. 네, 2열 공간도 참 넓은 편이고요. 썬루프는 1열에만 적용돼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아우디가 특징이 약간 은은한 조명이거든요. 이게 왜 은은하게 뭐가 보이나 봤더니 벨트 꼽는 데 있잖아요. 거기에도 불이 들어와. 요런 작은 차이가 고급스러움을 만드는 거잖아요. 자, 이제 트렁크 공간 보고 오겠습니다. 뿅! 자, 첫 번째 차량 화이트 아우디 A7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 조건 정리해 드릴게요. 2020년 9월 21일에 최초 등록한 2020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8,700, 그리고 신차 출고 가격 8,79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7,250만 원입니다. 두 차량 모두 가격이 같아요, 오늘. 오늘 둘 다 보험 이력 없고요. 0원이고요. 둘 다 같은 차고요. 같은 옵션이고요. 같은 패키지고요. 판매 가격도 같습니다. 다만 차이가 뭐냐?
얘는 화이트 body에 8,700km, 쟤는 블랙 body에 7,000km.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조금 키로수 적은 블랙 body를 가실 거냐, 조금 키로수 많은 화이트 body를 가실 거냐. 근데 키로수 많다라고 하기 좀 많이 미안한 게 8,700km 탔다는 거. 자, 이제 블랙 body 구경하러 가실 겁니다. 뿅! 블랙 A7 앞으로 왔습니다. 이 차량 2020년 9월 21일에 최초 등록한 2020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7,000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8,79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 7,250만 원. 두 차량 가격과 연식이 같다는 거 참고하세요. 키로수만 아주 미세하게 1,700km 차이 납니다. 네, 여러분의 취향껏 고르시면 돼요. 자, 보닛 앞라인을 보면은 블랙으로 보니까 또 두드러지게 차이가 나네요. 이 앞에 꾸기꾸기 네 줄을 잡아놨는데 이거 되게 멋있고요. 얘가 쿠페형 세단이잖아요. 옆에서 보는 게 진짜 예뻐요. 그리고 S라인 익스테리어를 적용시켜 놨는데, 네, 아우디는 뭐 독삼사 중에서 디자인 가지고 너 졸로 가 그러면 되게 서운해할 차잖아요. 예쁜 이 차량 새로운 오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실내입니다. 실내도 그냥 깔끔한 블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옆 차량하고 공통점, 스티커를 하나도 안 뗐어요. 비닐을 품고 있는 아우디 A7 보고 계십니다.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도 보이고요. frameless 룸미러도 멋스럽고 위쪽에 썬루프도 예쁩니다. 두 차량의 차이 드디어 찾았다. 얘는 재떨이가 있네요. <laughs> 딱 요 차이가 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아우, 아우디 차키 너무 예쁘다. 네, 요렇게 예쁜 차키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 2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뿅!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께 매력적인 아우디 A7 black and white 보여드렸습니다. 자, 블랙 차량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2020년 9월 21일에 최초 등록했고요. 2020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7,000이에요. 정확하게 말씀드릴까요? 7,024요. 오늘 기준으로 말씀드리니까 뭐 이 차 다시 주차장에 넣으면은 뭐 한 500m 늘어날까요? <laughs> 자, 두 대 모두 보험 이력 0원이고요. 워낙 신차 그대로의 모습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차급 차량 찾으시는 분들 아마 이 차가 딱일 겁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8,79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1,500만 원 감가된 7,250만 원입니다. 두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현금가로 안내해드렸지만 중고차도 리스 할부 가능합니다. 타고 계신 차와 대차는 물론입니다. 기변, 기추 저희하고 상의하시죠. 저는 차를 살려고요. 저는 차를 팔려고요. 차 살 때, 차 팔 때 중고차는 스타카입니다. 지금까지 스타카 홍보 모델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안녕. 뿅!